자, 일단 기상하고, 일단 집안 내부는 다 수리했으니까 이제 HP가 감소된 일 없고, 일단은 제작된 거 회수 좀 하고, 자, 구리칼날도 3개 완성했고, 테스트로 이제 나무판이랑 나무판 2개가 필요하니까 절단기를 만들어야 되니까 절단기 활성해놓고 이걸 넣고, 그라인더 절단기 만들었고, 일단 절단기 설치해서 파워 스톤이 들어가네요. 파워 스톤 하나 넣고, 나무판 먼저 일단 이렇게 해놓고, 다시 그라인더 가서 구리칼날 3개 제작이니까 2개만 더. 오늘은 나무 좀 캐고, 벽돌, 돌 좀 캐서 만들죠. 자, 여기 보면은 벽돌이 자잘자잘하게 떨어져 있으니까. 대리석도 나오네. 어휴, 구리광석도 나와. 하루 지나면은 쟁이 되는 것 같네요. 나무 연료롤 해놓고, 칼날 끝. 가죽 제작자 가서 이제 퀘스트 일단 보고를 하죠. 물음표 여기 있네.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Strapping quality.
자, 이렇게 저거 의뢰, 서브 퀘스트 의뢰 완료했고, 레벨업도 했네요. 이쪽으로 와서 경험치를 일단 찍죠. 경험치 찍고, 물음표 이제 좀 가서 대화 좀 시켜 놓겠습니다.
New? You don't have enough data disk.
아, 디스크를 얻으면은 이쪽으로 갖다 주면 될 것 같아요. 도 끝났고, 연구센터 교환소는 뭘까요? 칩스, 훈련 마네킹, 무기대, 고급 동력원, 고급 파워스톤. 필요 없네. 약간 스타듀밸리처럼 시간이 빨리 가니까. 나무판도, 네, 끝났죠? 끝났으니까. 자, 하나 더 있어야 되네. 이렇게 다 하고 모피를 구해야 되니까 알파카 잡으러. 알파카야, 모피를 내놔라. 자, 모피 좀 얻었으니까 나무판만 제작되면은 만들 수 있겠죠. 자, 농장 쪽에 아마 물음표가 있었던 거 기억하니까 농장 쪽 가고. 아이, 피해 농장.
Hello, nice to meet you. If
뭐 대충 여기서 씨앗이나 우유 뭐 이런 거 사지 않을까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러면은 다 만났고 의뢰를 끝내고 싶은데, 이제 여기는 청동개를 한 10개 정도. 여기는 다시 동개 한 더 생산해주고, 그러면은 부족한 나무나 캐봅시다. 나무판 만들어줬고, 테스트 쪽에 상해의뢰 작은 의자 2개, 작은 의자 하나 더. 이거는 누에고치가 필요하니까 저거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발로 차가지고 누에고치 한번 얻어볼게요. 본인한테 가서 납품을 해야 되는 것 같네요. 또 하단 쪽에 물음표가 이미 떠있거든요. 그러면은 소니아.
You're that new person.
오케이, 의뢰 완료. 일단 상해 의뢰를 받으면은 의뢰를, 이건 또 왜 이래? 딱히 할 게 없으니까 광산에 갈게요. 물가게. 돈 주고 사는 거. 지금 필요한 거는 돌. 건물 무시하고 파는 모습. F키를 누르면은 건물 같은 걸 볼 수 있을 텐데, 마커 지정해 놓으면은 여기. 어차피 돌이 치니까 일단 400골드 소모해서, 400골드 소모해서 가방 한 줄 더 늘릴게요.
근처에 광물이 없네. 나는 집으로 갑시다. 의뢰는 여기 보고 나서 내일 봤던 거 하죠. 아까 분명히 필요했던 게 동관이 아마 필요했던 거 기억하는데, 일단 좀 제대로 좀 만들어 놓고, 공개도 새로. 내일은 또 구리광석을 캐러 가야겠네. 동관 3개랑 단단한 나무판. 단단한 나무가 단단한 나무를 벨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럼 아까 제가 알기로는 단단한 나무가 이게 작은 나무만 소형나무고 이게 큰 나무니까 이걸 먼저 만들어야겠네. 업그레이드 키트? 업그레이드 키트를 산다고 가정하고, 레벨업. 아, 나무 찬다 그랬죠? 고무만 떨어지냐? 아이씨, 도열젤리. 아, 뇌고추 2개. 개 얻었고, 낚싯대 하나 만들어주고. 이거는 시간이 좀 늦었으니까 내일 갖다 주자. 자, 다음날. 오늘의 편지는 뭘까요? 페트라. 그냥 어떤 일이 하고 있어? 날 그리고 고마워. 디스크가 6개 있네. 이것도 한번 들고 가죠. 공간 만들어줬고, 단단한 나무판은 못 만들고, 벽돌이랑 청동판? 청동판은 가능하겠네요. 청동판은 단계에서 만들죠. 저쪽에 느낌표 있다. 밀리.
Hi! Hey, neighbor! Do you have a minute?
Sure.
I just got a new craft recipe all the way from Highwind. It's a box that can be used to. Thank you! Here's the craft recipe. And here are a few seeds to plant.
소형 재배함. 재배를 할 수 있나봐요, 이제. 아, 근데 집이 너무 좁다. 소형 재배함, 나무판, 흙, 동, 금. 낚싯대를 줘야 되는데, 광장이 있네요. 광장 쪽으로 갑시다. 어이, 낚싯대 가져왔어.
This is one wicked looking rod.
Thank you. 20골드 얻었습니다. 따다 짜. 어디 보자. 221원.
하나 구매하는데 이상한 걸 다 팔았다. 그리고 여기 온 김에 하드디스크 있으니까 그거 5개 주고 갑시다. 안녕 페트라.
Hello? Hi, did you discover something new? That should be enough data disks. Still, if you want to expedite our research, you can submit more data disks.
아, 디스크를 더 주면은 연구가 가속된다.
The more data, the faster we work.
오늘 의뢰는 뭘까요? 초반이라서 그런지, 게임 초반이라서 그런지 돈이 너무 없네. 헐. 의뢰가 없어. 말이야? 집을 한번 좀 늘리고 싶은데, 늘리는 재질을 좀. 이거는 그냥 여기는 따로 그걸 추가하는 거군요. 다리 변경할 수 있는. 다리, 제곡으로. 일단은 다 제로가 들어가네요. 제로가 하나도 없으니까 포기하고. 그러면 토지 구입하는 거는 이란 소린데? 1500골 더 필요해요. 칼날, 어디 보자. 어귀 만들고, 총판 없고, 곡괭이를 만들 수 있고, 비는 괴가 하나 더 필요하고. 자, 괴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일단은 안 쓰는 거 넣어주고, 보관함을 하나 더 만들어야겠죠? 그냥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보관함, 나무 20개. 나무 캐러 왔다. 보관함 하나 더 만들고, 하나 더. 자, 이제 여기 잡동사니 좀 넣어놓죠. 정리 한번 해주고, 다시 소형 재배함, 나무판. 나무판을 3개. 아까 레벨업을 했었으니까 경험치 우선. 아, 드디어 청동기. 다들 보자. 청동도끼. 먼저 청동도끼 먼저 제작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벨 수 있지 않을까? 오, 예. 아, 근데 좀 오래 걸리네.
나무검 만들 수 있고, 저거는 그냥 책장, 생명력. 나무로 이거를 해서 나무로 바꿀 수 있고, 나무판 10개만 하고, 저거 나무판 이거 다 만들어지면은 다시 저거 이건 나무판이었나요? 아마 저거 만들고, 네, 단단한 나무판 만들어주고, 공간 있고, 청동판은 내려야 될 것 같으니까 한 동간 3개, 동간이 내가 들고 있지? 판 먼저 설치해주고, 나는 단단한 나무판 5개. 돈을 어찌 벌어야 되나? 오늘은 벌목이나 합시다. 오늘 하루는 계속 벌목만 합니다. SP 소모되는 게 보면은 가끔가다 2씩 소모하고, 보통 고정적으로 거의 1씩 소모하는데, 패시브로 해서 줄이는 거, 소모 줄이는 거랑 무기 능력치랑 좀 상반되는 듯한 한 1.5? 1.5씩 소모된다는 느낌? 아, 이건 안 배지네. 이건 된다는 소리죠. 아싸, 또 레벨업. 자, 레벨업 했으니 경험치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찍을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달리기를 좀 많이 쓰니까 현재로서는 달리기가 좀 더 건설적이네요. 이게 하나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아, 체력이 0이네요. 일단 나무판은 끝났고, 단단한 나무판 이렇게 만들어. 일단 나무가 또 필요하긴 하지만 그리고 뭐 계속 만들어주고, 재배함 해주고, 지금 딱히 놓을 데가 없으니까 그냥 대충 놓고, 재배를 밀씨앗 이렇게 이제 상태가 뜨네요. 체력이 없으니 잡니다.